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자, 오늘은 서두르면 의심한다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 손님이 왔을 때 디자이너가 아니면 일반 미용이 아니고 일반 제품을 파는 매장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자이너가 서두르고 급하면 고객은 경계하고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고객을 오면 여유롭게 고객을 대면하고 고객의 마음을 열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이 실제 상담에 들어갔을 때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골 손님 같은 경우는 서두를, 서두러지지가 않잖아요. 왜? 인사하고 안부 먹고 아이컨택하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새로운 고객이나 특히 바쁜 미용실에서는 손님을 많이 해야 되는 객단가가 낮은 미용실에서는 이게 악순환이 될 수 있어요. 어, 머리 하시게? 앉으세요. 관계라는 게 안 생기기 때문에 객단가는 못 오르고 멈춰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고객의 유형별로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고객을 서두르지 말아야 된다. 그럼 내가 여유롭게 고객을 대해야 되는데 여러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근 시간을 맞춰서 출근하는 디자이너가 있는가 하면 적어도 업무 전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 전에 가서 하루에 예약 고객을 체크하고 오늘 할 일, 업무 할 일, 또 그분들한테 정액권을 팔 일, 그분들과 나눌 대화를 사전에 체크하고 하는 거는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제가 강의를 하더라도 내용을 한번 보고 가는 것과 보지 않는 것은 전혀 달라요. 반복되는 많은 교육이지만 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고객을 충분히 데이터를 분석하고 아침을 여유 있게 시작하기를 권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여유로운 마음에서 손님이 파악이 되고 그때 손님이 오면 여러분이 서두르지 않고 고객을 리드하고 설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것은 행동도 그렇지만 말도 빠르게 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어, 차 한잔 하시고 아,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차 한잔 하시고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안 된다라는 거죠.
여유롭게 침착하게, 그러면서 아이컨택하고 주도권을 잡아가고 고객을 보면서 관계를 맺으셔야 됩니다. 서두르지 않아야 고객도 경계하지 않게 되고, 서두르지 않아야 고객이 여러분한테 친밀도를 느끼게 되고 여러분의 말을 믿고 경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고객은 신뢰하게 되고 시술 과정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시술하게 되고 그때 만족하게 되고 다음에 또 재방하게 돼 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두르지 않아야 고객은 경계하지 않고, 경계하지 않아야 의심하지 않고, 의심하지 않아야 내가 권하는 것을 손님이 받아들인다. 그래서 시술을 하게 되면 만족도가 올라가고 그래야 또 고객은 다시 오게 된다라는 거죠. 한번 보시라고요. 의사쌤이 수술하는데 막 급해, 바빠, 정신없어. 어떨까요? 같이 바쁩니다. 식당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종업원들이 정신없어요. 그럼 불안해요. 음식을 먹으러 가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는 마포의 한 살롱은 억대 매출을 하는 매장입니다만은 참 특이해요. 그 바쁜데도 조용해요. 그것이 그 매장의 컨셉이에요. 손님이 많은데도 그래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편안하면서 고급스러울 수 있다. 이것이 엄청난 경쟁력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 샵을 참 견학을 많이 시켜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방송을 어떻게 보면 작은 것 같지만 여러분이 깊이 있게 음미하고 음미한다라고 하면 고객 설득의 중요한 키가 됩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고객을 압도하셔서 고객을 유도하시고 매출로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